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컴퓨터 고장은 나 고장난다 하고 고장나는 게 아니죠. 갑자기 발생을 하는 거죠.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저희는 솔직히 할 말이 없어져요. 어, 갑자기 이제 자동 복구가 뜨고요. 무한으로 계속 반복이 돼요. 재부팅을 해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저희가 출장을 가게 됐고요. 우선은 화면이 잘 나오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이제 위안을 삼고, 어, 바이오스 들어갔어요. 모든 장치가 잘 인식이 되고 있죠. 그래서 부팅 순서만 바꿔줬고요. 가상 윈도우로 진입을 해서 지금 상태를, 저장 장치 상태를 확인하고 있는데 굉장히 불안하죠. 속도도, 어, 낮고요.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. 심지어, 어, 자료 이동조차도 안 돼요. 우선은 고장은 아닌 것 같은데 우선은 고장으로 판단을 했고요. 어, 분리를 해야겠죠. 저기 숨어 있어요. 그리고 큰 용량은 필요 없다고 해서, 어, 동일한 용량으로 이렇게, 어, 장착을 해 드렸고요. 윈도우 십으로 다시 설치를 해 드렸어요. 혹시나 해서 외장 케이스를 이용해서 한번 연결을 해 봤는데요. 어, 고장은 맞았어요. 연결이 됐다가 안 됐다가 반복적으로 발생을 해요. 그래서 잠깐 동안 연결이 될 때 얼른 자료만 백업을 해드렸어요.